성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우라하세도성입니다. 어, 게이추합전이라고 하면 저도 헷갈리고 그러니까 이해하기 쉬운 명칭으로는 세키가하라 합전의 북쪽 버전이라고 일단 하는데, 그 당시 하세도를 친 장수가 나오에 카네츠구라고 하네요. 어, 아마 천마대란의 스토리를 제대로 읽으신 분이라면 텐도에서 하세도가 왜 그런 반응을 보였는지 이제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아무튼 이제 하세도가 보여준 오쿠리모노 이벤트에서 사랑이라는 단어에 유독 발작을 크게 하는데 그 이유도 거기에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어, 그러면 이제 우리 우라화된 하세도는 이제 어떤 모습으로 우리 손에 들어왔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성능은 당연히 개축 후를 기준으로 삼고 있으며 나시로 무스메인 만큼 대파 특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라시로 무스메인 만큼 배치 특기로 시작을 하죠. 우선 배치 특기입니다. 자신의 퇴각 대파시 회수기 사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재배치 대기 시간이 칠십 퍼센트 단축, 범위 내 적의 피격 데미지가 삼십오 퍼센트 상승. 최대화 시에는 대파 수에 비례해 공격력 및 공격 속도가 증가한다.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동료 효과 중첩 가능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일단 다른 낫들이 계략이나 특기에 재출격이 달려있어 일단 코스트를 지불하여 재출격 대기시간을 감소시키거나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추가 코스트를 지불해 재출격 대기시간을 감소해야 하는 것과 다르게 일단 이 효과를 받고 시작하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하세도의 경우는 거대화를 눌러줄 필요 없이 다른 캐릭터의 코스트를 투자하면서 조동을 버틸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특히 산속성에는 코스트를 리턴 받기 위해서 코스트를 투자해야 하는 현란 타치바나 야마가 존재하기 때문에 더더욱 빛을 발하는 능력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거기에 이제 코스트를 적당히 수급한 후 하세도에 재투자를 해주면 기존의 공격력 퍼센트와 중첩 적용이 되는, 어, 그것도 곱적용으로 적용되는 공격력 퍼센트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파라는 인고의 시간을 버텨내면 적을 일격에 도륙낼 수 있는 강력한 캐릭터가 됩니다. 아, 뭐 실전에서는 그냥 오지 말라 하기 바쁘겠지만요. 뭐 후술할 자기 계략을 자기한테 바르지 않더라도 공포는 많다라고 하고 싶었는데 산속에 넘네요. 그나마 여댐에 현란 타치바나가 있다는 점이 그나마 위안이긴 하고요. 어, 이거 티엠아이일 수도 있겠지만 일 대파에 십 퍼센트씩 오릅니다. 다음으로 소지특기입니다. 낫 공격력 삼 퍼센트 증가. 단순하고 화끈하네요. 특히 이제 대파형, 대파형 딜러 낫이 바로 질, 지난달에 실장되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어, 시너지 효과만으로 생각해도 엄청난 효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평산성의 경우는 아직도 낫매지 축이 되기 유효하기도 하고요. 다음은 대파 특기입니다. 어, 대파시 범위 내 모든 적에게 공격력이 여섯 배의 마법 데미지를 주며 현재 내구의 이십 퍼센트만큼 감소시킨다. 육 초간 이동속도가 영이 된다라고 합니다. 지난번 설다리도 여섯 배율 주더니 하세도 여섯 배율을 주네요. 거기에 현재 피해 이십 퍼센트까지 일단 날릴 수는 있게 해줍니다. 다음으로 육 초간 적의 이속을 영으로 만듭니다. 어, 이 정도면 그냥 제작자가 육이 좋은 걸까요?
일단 정지 기능이 확실히 좋긴 하지만 이제 난매지의 경우 구 초인 만큼 이제 하세도 쪽이 상대적으로 운용 난이도가 있을 것으로 보이긴 한데, 평산성의 난매지의 경우는 재출격 대기 시간이 난매지를 깔고 최대 팔십구 퍼센트, 하세도의 경우는 추가 멤버의 편성 없이 최대 구십팔 퍼센트라는 점을 생각했을 때 전혀 부족하지 않다고는 보입니다. 단 이는 타르타로스의 전제가 된 수치이므로 타르타로스가 없다면 팔십사에 구십 퍼센트로 거기서 거기긴 합니다. 오히려 이 경우에 구 초인 이제 어, 난매지 쪽이 유리할 수는 있어요. 뭐 다만 이제 게임 극초반부터 거대화 없이 던지게 될 하세도의 특성이 있어 이제 현재 내구의 이십 퍼센트라는 초반용 추가 보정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운영의 편해가 아닐까 싶어요. 다음으로 계략을 봅시다. 대상의 공격력 및 여데미지가 일 점 팔 배, 범위가 일 점 오 배가 되며 재출격 대기 시간이 팔십 퍼센트 단축된다. 대신 퇴각대파 전까지 이제 영구시 내, 매초 내구가 최대 오 퍼센트만큼 감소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효과 지속시간 무한이며 대상은 근접 실호무스메입니다. 삼십 초 쿨타임 코스트 오입니다만은 이제 하세도를 처음 받아서 정보를 보시면 전용 장비 때문에 이십칠 초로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일단은 이 계략이 본인에게 거는 것으로 상성되어 있으나 이제 실제로는 근접 성랑이 대상이며 범위 및 여뎀치가 굉장히 높게 잡혀 있어 어딘가에 막 주고 싶은데 잘 생각해보면 산성 근접 딜러든 죄다 잡업 딜러입니다. 칠성에는 진짜 치가타쿠츠랑 포에나리 말고 줄 수 있는 캐릭터가 없어요. 어, 타겟 제한 걸린 전장의 할로윈 올림포스? 아, 근데 걔도 다른 부가 효과 있는데. 아무튼 이제 전장에서 열심히 대파를 당하다가 어느 정도 소강 상태에 들어왔을 때 계략을 주고 다시 나가서 대파당하라고 쿨타임도 짧게 삼십 초고요. 자체 동봉 장비 역시 쿨타임 감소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라하세도를 어떻게 쓸까 이거를 물어보고 싶겠죠. 쉽습니다. 설다리, 그러니까 프레드야마가, 아니 프레드야마래, 타르타로스가 상태 이상계, 프레드야마가 이속 디버프 기베지를 사용합니다. 이게 둘 다 안 막히는 전작이 하나쯤은 있어요. 그런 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쉽죠? 뭐 굳이 그렇지 않더라도 애초에 내구가 높은 케이스라거나 적이 다가오면 우리에게 압도적으로 불리한 전장에서 내다 던지는 용도로 쓰셔도 좋고, 뭐 니다벨리를 잘 보시면 폭탄 컨트롤 해야 하는데 그냥 전문 컨트롤 요원으로 주셔도 됩니다. 다른 캐릭터들은 코스트를 줘야지 저, 어, 재출격을 쓰는데, 어, 하세도는 그럴 필요 없이 팔 코스트 딸깍하면 되거든요. 이런 캐릭터가 진짜 쓸 때 많아요. 다만 이제 낫이라는 성랑이 다들 그렇듯이 유저의 손을 많이 탄다는 것과 지난번 설다리와 롤이 완벽하게 겹친다는 것이 문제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우라하세도의 총평을 한번 해봅시다. 타 낫과 다르게 초반에 코스트를 잡아먹지 않아 초반 안정성에 크게 기여하는 캐릭터. 그리고 필드 딜러와 대파 딜러, 거기에 더해 서포터로의 경계가 굉장히 모호하지만 이 모호함마저 캐릭터 스펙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포텐셜이 기대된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걸 뽑냐 마냐라고 이걸 솔직히 말하면 궁금하겠죠? 음... 지난 설에, 그러니까 어, 한국은 설이 안 지났긴 했는데 설에 설다리를 뽑고 오신 분들 중 지갑이 아프다 뭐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참고 나가는 게 나중에 정신건강에 이롭고요. 정확하게 이제, 어, 설다리 타르타로스랑 이제 정확하게 롤이 겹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필드 딜러와 대파 딜러의 모호한 경계에 서 있다는 점이 특히 그렇죠. 물론 이게, 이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타르타로스는 물리계통, 하세도는 마법계통이라는 차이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그거 구별하지 않습니다. 이제 저 정도 돼가지고 이제 인원수 줄이겠다 막 그러면은 그때서야 그걸 구별해서 편성을 하는 거고요. 그러니 이제 설달이랑 동일하게 지옥에서 고점을 보고 싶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중 설달이 안 뽑으신 분들이 여기를 한번 고민해보세요. 어, 물론 이제 하세도의 경우 확정 티켓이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센콕을 털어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일단 어, 저희 가챠가 지금 페스티벌 기간이잖아요. 칠성 두 배죠 저희 지금. 그렇다 보니까 이제 칠성이 잘 나옵니다. 자체는. 저도 뭐 여기서 몇 번 털었지? 영주 사, 여, 저도 한 번 더 삼백 개 정도 털었어요. 칠성은 잘 나와. 그래서 이제 캐릭터 확보를 목적으로 영주를 한번 털어 넣는 게 굉장히 나쁜 판단이 아닙니다 지금은. 아, 그리고 안 나왔으면요? 어쩔 수 없죠. 센코 써야 됩니다 이거는. 다만 확실히 이제 우라하세도의 경우 센코 픽 가능 범주에 속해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 주차로 넘어온 지금 이 중에서 누군가 센코 쳐라라고 말하기 솔직히 말하면 부담이 심한 것도 사실이긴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언급을 너무 짧게 하고 지나갔나? 어, 우라하세도의 경우 동봉 장비가 연격 및 쿨감 장비이기 때문에 어, 타르타로스를 필드에 올리고 죽이지 않겠다 뭐 이런 마인드의 경우는 그쪽에 장비하셔도 좋긴 한데 딱 그 정도 장비입니다. 이유가 있긴 한 게 다른 낫들은 다 플레이 중에 일 회 이상의 대파를 염두하고 있거나 남매지처럼 한 번만 계략을 걸면 되는 경우라서 그래요. 재출격 없는 낫의 한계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는. 구독과 알림 버스, 알림 설정 누르시면 제 영상 빠짐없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성바!